제2장 한밤중에 하모니카를. 접객용 창구 담당자는 환갑을 넘긴 빼빼한 남자였다. 작년에는 못 봤던 사람이니까 아마 구청 같은 데를 정년퇴직하고 여기로 왔는지도 모른다. 가스로는 막연한 불안감을 느끼며 마스오카라고 합니다. 라고 이름을 대보았다. 예상대로 담당자는 어디서 오신 마스오카시냐고 물었다. 마스오카 가스로라고 합니다. 위문 공연을 하러 왔어요. 위문 공연요? 네, 크리스마스. 아, 하고 그제야 담당자는 알아들은 눈치였다. 연주하는 사람이 온다고 하길래 무슨 악단이 오나 보다 했는데 혼자 오셨군요. 네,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사과를 하고 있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담당자가 어딘가에 전화를 걸기 시작했다. 두세 마디 이야기를 나눈 뒤에 가스로에게 말했다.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시 뒤에 안경을 쓴 여자가 나왔다. 낯익은 얼굴이었다. 작년에도 파티 운영을 담당했던 사람이다. 그쪽에서도 기억하고 있는지 오랜만이라면서 웃는 얼굴로 인사를 건넸다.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가스로가 말하자 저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라는 인사가 돌아왔다. 우선 대기실로 안내를 받아 들어갔다. 간단한 응접 세트가 있는 방이었다. 시간은 약 40분이고 작년하고 똑같이 진행이나 노래 등은 모두 맡아주실 수 있지요? 담당 여직원이 물었다. 네, 괜찮아요. 노래는 대부분 크리스마스 캐럴이에요. 그 다음은 자작곡 몇 가지. 그렇군요. 여자는 애매한 웃음을 지었다. 자작곡이란 게 어떤 것이었나 하고 생각했는지도 모른다. 연주회까지 아직 시간이 남아있어서 가스로는 대기실에서 기다리기로 했다. 페트병에 든 차가 준비되어 있길래 종이컵에 따라 마셨다.
아동복지시설 황광온을 방문한 것은 작년에 이어 두 번째였다. 나지막한 언덕에 서 있는 철근 콘크리트 4층 건물에는 아이들 방 위에 식당이며 욕실 등의 설비가 갖추어져서 아직 젖먹이라고 할 만한 아기에서부터 18살 청소년까지 단체 생활을 하고 있다. 가스로는 지금까지 수많은 아동복지시설을 돌아다녔지만 이 정도 시설이라면 중상 정도의 규모였다. 가스로는 기타를 손에 들었다. 마지막으로 음을 확인하고 가볍게 발성 연습을 했다. 괜찮다. 컨디션은 그럭저럭 좋은 편이다. 조금 전에 여직원이 다가왔다. 이제 곧 시작했으면 한다고 했다. 다시 차 한 잔을 따라 마시고 가스로는 자리에서 일어섰다. 연주회장은 체육관이다. 아이들은 줄줄이 펴놓은 철제 의자에 다소곳이 앉아 있었다. 초등학생 정도의 아이들이 중심이다. 가스로가 들어가자 짝짝짝 하고 박수를 쳐주었다. 미리 선생님에게 지시를 받은 모양이었다. 가스로에게는 마이크와 의자와 보면대가 준비되어 있었다. 아이들을 향해 인사를 하고 의자에 앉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고 아이들이 응해 주었다. 내가 이곳에 온 것은 이번이 두 번째예요. 작년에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왔었죠. 크리스마스 이브 때마다 왔으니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같기도 한데 안타깝게도 선물이 없네요. 아주 약간의 웃음. 그 대신 작년과 마찬가지로 노래를 선물할게요. 첫 곡으로는 루돌프 사슴코를 기타 반주로 노래했다. 아이들이 잘 아는 노래라서 중간부터는 다들 따라 불렀다.
이어서 누구나 알고 있는 크리스마스 캐롤 몇 곡을 불렀다. 노래와 노래 사이에는 토크도 넣었다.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것 같았다. 박수로 박자를 맞춰주기도 했다. 제법 분위기가 달아올랐다고 해도 좋을 것이다. 하지만 중간부터 가스로는 한 소녀에게 자꾸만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다. 그 소녀는 앞에서 둘째 줄에 가장자리에 앉아 있었다. 초등학생이라면 고학년일 것이다. 시선이 전혀 엉뚱한 곳으로 향한 채 소녀는 가스로 쪽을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다. 노래에 관심이 없는지 입이 움직이는 일도 없었다. 노래에 관심이 없는지 노래에 관심이 없는지 입이 움직이는 일도 없었다. 하지만 우수를 띤 소녀의 표정에 가스로는 저도 모르게 빠져들었다. 어린애답지 않은 묘한 끼 같은 게 엿보였다. 가스로는 어떻게든 그 소녀의 시선을 자기 쪽으로 향하게 하고 싶었다. 동요는 너무 어린 티가 나서 재미가 없는가 싶어서 마스토야 유미의 남자친구가 산타클로스를 불러보았다. 작년에 개봉해서 큰 인기를 끌었던 영화 나를 스키장에 데려가요 의 삽입곡이다. 이런 자리에서 부르는 건 엄밀히 말하면 저작권법 위반이지만 설마 그런 걸 신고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역시 대부분의 아이들이 환영하는 노래였다. 하지만 그 소녀만은 여전히 딴 곳을 보고 있었다. 연달아서 그 나이대의 소녀들이 좋아할 만한 곡을 연주했지만 효과가 없었다. 음악에는 도통 관심이 없는 모양이라 생각하고 포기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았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노래를 할 차례네요. 내가 음악회 마지막에 반드시 연주하는 곡이랍니다. 잘 들어주세요. 가스로는 기타를 내려놓고 하모니카를 꺼냈다. 호흡을 가다듬은 뒤 눈을 감고 천천히 불기 시작했다. 벌써 몇천 번을 불러본 곡이다. 악보 따위는 볼 것도 없었다.